셰퍼드, 로트와일러, 이런 큰 개들만이 야생동물을 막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게 30년간 텍사스 산간 지역에서 제가 배운 진실이었죠. 아시아의 작은 개가 우리를 지킬 수 있다니 말도 안 되는 소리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말이 되나? 저렇게 작은 개가 어떻게? 단 15분 만에 제 평생의 편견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12마리의 코요테도 감히 범접할 수 없었던 그 놀라운 능력. 체구는 작지만 천재적인 두뇌와 완벽한 팀워크로 무장한 그들은 과연 누구였을까요? 콜로라도의 작은 초등학교에서 시작된 이 믿기 힘든 이야기. 한국의 진돗개 3남매가 만들어낸 기적 같은 순간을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콜로라도 마운틴 초등학교의 음악교사 클레어 하퍼입니다. 32살의 평범한 교사였던 제가 오늘 이렇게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게 될 줄은 몰랐네요. 이 이야기는 우리 학교를 지키는 영웅, 한국의 진돗개 3남매에 관한 것입니다. 매일 아침 저는 피아노 앞에 앉아 아이들의 합창 연습을 지도해요. 음악실 창문 너머로 보이는 로키 산맥의 풍경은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죠. 울창한 숲과 높이 솟은 설산이 어우러진 모습은 정말 장관입니다. 하지만 그 아름다운 풍경 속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는 걸 처음엔 미처 몰랐어요. 우리 학교는 로키 산맥 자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도시의 번잡함을 떠나 자연과 함께하는 교육을 꿈꾸며 이곳으로 왔지만 현실은 생각보다 녹록치 않았어요. 숲과 맞닿은 운동장에서는 매일같이 야생동물들의 흔적이 발견됐죠. 며칠 전에도 코요테 무리가 출몰했다는 소식에 학부모님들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작년 가을 한 학부모님이 보내주신 기사를 보게 됐어요. 한국의 진돗개가 자신의 몸집보다 훨씬 큰 멧돼지를 물리쳤다는 내용이었죠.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더 찾아볼수록 진돗개의 특별함에 매료되었습니다. 유전적으로 늑대와 가장 가까운 개라는 점, 천년의 세월 동안 한국의 산악지형에서 맹수들과 맞서 싸우며 단련된 용맹함, 그리고 뛰어난 충성심까지 결국 한국의 전문 브리더를 통해 백두, 한라, 지리를 만나게 됐어요. 맏이 백두는 늘 든든한 리더입니다. 날렵한 몸에 반짝이는 눈빛을 가졌죠. 야생동물의 기척을 가장 먼저 알아채고 동생들을 이끄는 모습이 놀랍도록 영리해요. 특히 위험한 상황에서 보여주는 판단력은 마치 오랜 세월 동안 훈련받은 군인 같았습니다. 둘째 한라는 관찰력이 뛰어나요. 늘 높은 곳에 올라가 주변을 살피는 걸 좋아하죠. 마치 파수꾼처럼 위험을 감지하면 특유의 신호를 보내는데 다른 두 마리는 그 신호를 완벽하게 이해하더군요. 흰 털 사이로 도드라지는 똘망똘망한 눈빛이 인상적인 아이입니다. 막내 지리는 아이들을 특별히 좋아해서 항상 곁을 지켜주는데 마치 수호천사 같아요. 장난기 많은 아이들 사이에서도 늘 침착하고 한순간도 경계를 늦추지 않죠. 세 마리 중에서 가장 부드러운 성격이지만 위험한 상황에서는 결코 물러서지 않는 용맹함을 가졌습니다. 오늘도 여느 때처럼 아침 조회 시간, 운동장에는 아이들의 활기찬 목소리가 가득했어요. 맑은 하늘 아래 평화로운 광경이 펼쳐졌죠. 저는 음악실 창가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며 오늘의 수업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때였어요. 갑자기 백두가 귀를 쫑긋 세우더니 창밖을 응시하기 시작했습니다. 평소의 온순한 모습이 아닌 긴장된 자세로요. 한라와 지리도 순식간에 달라진 분위기를 감지했는지 평소와는 다른 날카로운 시선으로 주변을 살폈죠. 처음에는 다람쥐나 토끼 정도겠거니 했어요. 하지만 이내 숲에서 들려오는 낮은 울음소리, 코요테였습니다. 우리 학교에는 야생동물 출몰에 대비한 매뉴얼이 있어요. 하지만 이론과 실전은 달랐죠. 아이들과 선생님들 모두 긴장했지만 이상하게도 진돗개 3남매는 침착했습니다. 특히 백두는 마치 이런 상황을 예측이라도 한 듯 의연한 모습이었어요. 제가 진돗개를 데려오기로 결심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의아해했습니다. 왜 하필 진돗개냐고들 했죠. 미국에서는 셰퍼드나 로트와일러 같은 큰 개들이 인기가 많은데 진돗개는 체구도 작고 생소한 견종이었거든요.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어요. 진돗개가 가진 특별한 능력을요. 똑똑하고 용맹할 뿐만 아니라 보호자에 대한 충성심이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견종이라는 거요. 그리고 그날 그들이 얼마나 특별한 존재인지 모두가 깨닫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갑작스러운 코요테 울음소리가 운동장을 가득 채웠습니다. 처음에는 멀리서 들리는 소리인 줄 알았죠. 하지만 순식간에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운동장 끝에서 한 마리, 두 마리, 날카로운 이빨을 드러낸 코요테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23명의 아이들이 체육 활동을 하던 중이었습니다. 쌀쌀한 아침 공기를 가르며 줄넘기 연습에 한창이던 순간이었죠. 하나, 둘, 셋, 구호에 맞춰 줄을 넘던 아이들의 경쾌한 웃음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생생합니다. 6학년 리사가 가장 먼저 코요테를 발견했어요.
선생님!
리사의 날카로운 외침에 고개를 돌린 순간 제 심장이 얼어붙는 듯 했습니다. 칠흑같이 검은 눈동자에 날카로운 송곳니를 드러낸 7마리의 코요테가 마치 작전을 세운 것처럼 운동장을 완벽하게 포위하고 있었어요. 야윈 몸매지만 강인한 근육질의 다리는 언제든 달려들 준비가 되어 있었죠. 최근 가뭄으로 메말랐던 숲에서 내려온 코요테들의 눈빛에는 단순한 호기심이 아닌 명백한 사냥의 의도가 담겨 있었습니다. 한데 모여있는 아이들의 모습이 그들의 사냥 본능을 자극한 걸까요?
얘들아, 움직이지 마!
떨리는 목소리로 외쳤지만 이미 공포에 사로잡힌 아이들은 우왕좌왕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아이들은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고 두려움에 떨며 흐느끼기 시작했죠. 평소 장난꾸러기인 3학년 제임스는 울음을 참으려 입술을 깨물었고 4학년 에밀리는 동생을 꼭 끌어안은 채 덜덜 떨고 있었어요. 가장 어린 1학년 토미는 무서움에 그 자리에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다행히 6학년 맥스가 재빨리 토미를 일으켜 세우며 아이들 무리 가운데로 감쌌죠. 교실까지는 50m, 아이들과 코요테의 거리는 불과 20m. 우리에겐 단 몇 초의 시간만이 남아있었습니다.
초록! 초록!
교실 쪽을 가리키며 외쳤어요. 우리 학교의 비상 코드였죠. 하지만 코요테들은 이미 세 방향을 완벽히 차단하고 있었습니다. 야생의 본능으로 아이들의 두려움을 감지했는지 코요테들의 눈빛은 점점 더 날카로워졌어요. 운동장 옆 주차장에서 마이크 선생님이 차 경적을 울리며 달려왔지만 코요테들은 눈 하나 깜빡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가까이 다가오는 게 보였습니다. 소화기를 든 교감 선생님, 야구 방망이를 든 체육관 관리인, 모두가 무력했던 그 순간이었죠. 선생님으로서 아이들을 지키지 못하는 절망감이 가슴을 무겁게 눌렀습니다. 코요테들의 움직임은 마치 전술적 공격과도 같았어요. 세 마리가 정면에서 위협하는 동안 두 마리는 측면으로 돌아 아이들의 퇴로를 차단했죠. 나머지 두 마리는 뒤에서 서서히 포위망을 좁혀오고 있었습니다. 911에 전화를 걸려 했지만 떨리는 손가락으로는 번호를 제대로 누를 수조차 없었어요. 23명의 아이들이 공포에 질려 한 곳에 뭉쳐있는 모습은 오히려 더 큰 표적이 되고 있었죠. 운동장의 아침 이슬이 아이들의 운동화에 젖어들고 찬 공기가 폐부 깊숙이 파고드는 게 느껴졌습니다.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아요. 너무 위험해요. 순간 머릿속이 새하얘졌습니다. 그때였어요. 예상치 못한 곳에서 강렬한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처음엔 무슨 소리인지 몰랐죠. 하지만 교문 쪽에서 백두가 나타나는 순간 모든 것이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백두의 하얀 털이 아침 햇살에 반짝였고 그 위엄 있는 모습은 마치 전설 속의 수호신 같았습니다. 백두의 울음소리는 지금까지 들어본 적 없는 특별한 것이었어요. 짧고 강렬한, 마치 호령과 같은 그 소리에 코요테들의 움직임이 잠시 멈췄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죠. 한국의 진돗개가 가진 진정한 용맹함을, 그리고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그들의 놀라운 능력을요. 백두의 모습에는 조금의 두려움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코요테 무리를 향해 당당히 맞섰죠. 체구는 작았지만 그 기세만큼은 야생의 맹수 못지않았어요. 수천 년간 한국의 산악지형에서 맹수들과 맞서 싸워온 진돗개의 용맹한 피가 그대로 전해진 듯했습니다. 코요테들도 처음 보는 상황이었는지 잠시 혼란스러워하는 듯했어요. 바로 그때 백두의 신호와 함께 한라와 지리도 나타났습니다. 세 마리의 진돗개는 마치 오랜 시간 훈련받은 군인들처럼 완벽한 대형을 갖추었어요. 우리는 그저 얼어붙은 채로 그 광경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죠. 아이들의 흐느낌 소리만이 이따금 새벽 공기를 가르고 있었습니다. 백두의 날카로운 울음소리가 운동장을 울렸습니다. 마치 천둥소리와도 같은 그 울림에 코요테 무리는 잠시 움직임을 멈췄어요. 그 순간만큼은 시간이 멈춘 듯했죠. 아이들의 흐느낌 소리도 바람 소리도 모두 잦아들었습니다. 한국의 천연기념물답게 백두의 자태는 위엄이 넘쳤어요. 하얀 털이 아침 햇살에 반짝이며 더욱 영광스럽게 빛났습니다. 수천 년간 한반도의 험한 산야를 지켜온 진돗개의 기개가 그대로 느껴졌죠. 코요테 무리의 지도자격인 녀석이 백두를 향해 돌진했지만 백두는 몸을 민첩하게 움직이며 공격을 회피했어요. 백두의 눈빛은 또렷했고 움직임은 물 흐르듯 자연스러웠습니다. 코요테의 공격 범위를 벗어나면서도 결코 도망치는 것처럼 보이지 않았죠. 오히려 상대를 유인하는 듯한 교묘한 동작이었어요. 그때였어요. 한라가 운동장의 가장 높은 구역으로 재빨리 올라갔습니다. 평소 관찰력이 뛰어났던 한라는 그곳에서 전체 상황을 파악하며 특유의 신호음을 냈어요. 놀랍게도 그 신호음에는 일정한 패턴이 있었죠. 마치 군사작전을 지휘하는 것처럼 정확했습니다. 한라의 신호는 코요테의 움직임마다 달라졌어요. 짧고 날카로운 소리는 정면 공격에 대한 경고였고, 낮고 긴 울음소리는 측면 공격을 알리는 신호였죠. 이런 복잡한 의사소통을 하면서도 한순간도 경계를 늦추지 않는 모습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지리는 재빨리 아이들 곁으로 다가가 방패막이 되어주었어요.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전술이었죠. 평소 온순하고 다정하기만 하던 지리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아이들을 지키겠다는 강인한 의지만이 가득했어요. 울음을 그치고 이제는 호기심 어린 눈으로 상황을 지켜보는 아이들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1학년 토미는 여전히 무서웠는지 지리의 등 뒤에 꼭 붙어 있었지만 6학년 맥스의 얼굴에는 경이로움이 가득했죠. 선생님, 진돗개가 이렇게 대단한 개인 줄 몰랐어요. 라는 속삭임이 들려왔습니다. 세 마리의 진돗개는 각자의 위치에서 완벽한 삼각 대형을 이루었어요. 백두가 정면에서 코요테들의 주의를 끄는 동안 한라는 높은 곳에서 상황을 지휘했죠. 지리는 아이들을 보호하며 측면 공격에 대비했습니다. 마치 오랜 세월 함께 훈련해온 특수부대와도 같았어요. 진돗개 삼남매의 움직임에는 한치의 흐트러짐도 없었습니다. 한라의 신호에 따라 백두가 움직이면 지리는 즉각 그 빈 공간을 메웠죠. 코요테들이 측면 공격을 시도하면 미리 예측한 듯 완벽하게 저지했어요. 천년의 세월 동안 한국의 마을과 가축을 지켜온 진돗개의 본능이 깨어난 듯했습니다. 특히 놀라웠던 건 진돗개들의 지능적인 전술이었어요. 단순히 힘으로 맞서는 게 아니라 코요테들의 심리를 파고드는 전략을 펼쳤죠. 체구는 작지만 그들이 보여준 용맹함과 지혜는 그 어떤 맹수도 압도했습니다. 코요테들이 서서히 지쳐가는 게 보였어요. 끊임없이 변화하는 진돗개들의 대형에 혼란스러워하는 듯했죠. 야생의 본능만으로는 이처럼 조직적이고 지능적인 방어를 뚫을 수 없었던 겁니다. 5분여간의 대치 상황은 우리가 알던 모든 상식을 뒤엎었어요. 덩치가 큰 셰퍼드나 로트와일러도 해내지 못했던 일을 진돗개 삼남매가 해냈으니까요. 그들의 움직임은 정교했고 서로 간의 신뢰는 완벽했습니다. 결국 코요테들은 퇴로를 찾아 숲으로 도망쳤어요. 야생의 본능만으로는 진돗개 삼남매의 지능적인 전술을 당해낼 수 없었던 거죠. 이것이 바로 진돗개가 한국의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이유라는 걸 온몸으로 깨달았습니다. 놀라운 것은 전투가 끝난 후의 모습이었어요. 코요테들이 완전히 사라지자 진돗개 삼남매는 곧바로 원래의 온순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백두는 위험 있는 자세로 주변을 살폈고 한라는 차분히 자리에서 내려왔으며 지리는 겁에 질린 아이들을 다정하게 위로했죠. 이제야 알게 됐습니다. 진돗개의 진정한 가치는 단순한 용맹함이 아니었어요. 상황을 파악하는 지능, 완벽한 팀워크, 그리고 보호자에 대한 무한한 충성심까지 이 모든 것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오늘의 기적을 만들어낸 것이었죠. 한국인들이 수천 년간 진돗개를 귀하게 여겨온 이유를 이제는 확실히 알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반려동물이 아닌 우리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주는 든든한 수호자였어요. 오늘의 일은 콜로라도의 작은 초등학교에서 일어난 작은 기적이었지만 동시에 한국의 우수한 문화유산을 전 세계에 알리는 큰 울림이 되었습니다. 코요테 사건 직후 학교 도서관에서는 긴급 교직원 회의가 소집되었습니다. 아직도 아이들의 흥분이 채 가라앉지 않은 상황이었죠. 도서관은 평소와 다른 긴장감이 감돌았어요. 교장 선생님의 목소리에는 무거움이 묻어났습니다. 오늘 아침의 일은 우연히 피할 수 있었지만 다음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교장 선생님의 말씀에 모두가 숙연해졌어요. 지금까지 우리는 야생동물의 위험을 너무 안일하게 생각했던 걸까요? 야생동물 관리국에서 파견된 전문가의 브리핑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최근 3개월간 이 지역의 코요테 출몰 빈도가 300 증가했습니다. 스크린에 나타난 통계 자료는 우리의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수치였죠. 전문가는 학교 뒤편 숲에서 발견된 흔적들을 보여주었어요. 순찰을 돌던 교직원들이 찍은 사진에는 여러 마리의 코요테 발자국이 선명했습니다. 최소 12마리 이상의 무리가 이 지역에 자리 잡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특히 우려되는 것은 아이들의 활동 시간대와 코요테의 활동 시간이 겹친다는 점이었어요. 보안 담당 마이크 선생님이 CCTV 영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지난 일주일간 새벽 운동장에 나타난 코요테의 모습이었죠. 특히 아침 6시에서 7시 사이, 등교 시간대에 출몰이 가장 잦았습니다. 이미 소문을 들은 학부모들의 항의 전화가 빗발치기 시작했고 몇몇 가정은 등교를 거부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어요. 첫 학기를 시작한 지 2달도 채 되지 않은 우리 학교는 최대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경찰과 야생동물관리국이 제시한 해결책은 실망스러웠어요. 총기 사용은 학교 근처라 불가능하고 포획도 주거 지역이라 위험합니다. 당분간 야외 활동을 중단하시는 게 좋겠네요. 결국 우리에게 주어진 건 임시 방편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진돗개 3남매의 활약을 직접 목격했기에 다른 생각이 들었어요. 진돗개들이 보여준 놀라운 능력, 그들의 완벽한 팀워크와 판단력은 어떤 안전 장치보다도 믿음직스러웠습니다. 교직원들과 논의 끝에 진돗개 3남매를 학교 경비 체계의 일환으로 활용하자는 결정을 내렸어요. 각자의 능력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역할 분담도 이루어졌죠. 백두는 운동장의 순찰을 맡게 되었습니다. 천부적인 리더십과 뛰어난 판단력을 가진 백두는 학교 전체의 안전을 책임지기에 가장 적합했어요. 정해진 루트를 따라 규칙적으로 순찰을 도는 모습은 마치 전문 경비견 같았습니다. 한라는 높은 곳에서의 관찰을 담당했어요. 3층 옥상에 특별히 관측소를 만들어 주었죠. 한라는 그곳에서 학교 전체를 한눈에 내려다보며 어떤 위험 요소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특유의 신호음으로 다른 두 마리에게 상황을 전달하는 모습은 정말 놀라웠어요. 지리는 아이들 곁에서 직접적인 보호를 맡았습니다. 온순한 성격으로 아이들과 잘 어울리면서도 위험 상황에서는 그 누구보다 용맹한 모습을 보여준 지리였기에 이 역할이 가장 잘 어울렸죠. 이런 진돗개들의 모습을 보며 한국인들의 지혜에 감탄했습니다. 수천 년에 걸쳐 이렇게 완벽한 견종을 만들어낸 것이죠. 단순한 힘이 아닌 지능과 충성심, 그리고 팀워크까지 갖춘 진정한 수호자를 길러낸 거예요. 전문가들도 진돗개의 능력에 놀라움을 표시했습니다. 이런 조직적인 경비 시스템은 본 적이 없습니다. 진돗개들의 판단력과 협동심은 정말 특별하네요. 그들의 말처럼 우리는 최고의 경비 시스템을 갖추게 된 것이었죠. 이제 우리 학교는 더 이상 야생동물의 위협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진돗개가 만들어낸 새로운 기준이자 해결책을 찾은 거였죠. 이것은 단순한 경비 시스템의 변화가 아닌 자연과 공존하는 새로운 방법의 발견이었습니다. 진돗개 3남매의 체계적인 팀워크 덕분에 우리 학교는 한동안 평화로운 나날을 보냈습니다. 백두의 순찰, 한라의 관찰, 지리의 보호가 완벽한 조화를 이루었죠. 아이들은 다시 활기를 되찾았고 운동장은 웃음소리로 가득했어요. 하지만 평화로운 시간도 잠시, 한 달이 지난 어느 날 아침이었습니다. 한라가 평소와는 다른 날카로운 신호음을 보냈어요. 이번에는 훨씬 더 큰 규모의 코요테 무리가 나타난 것이었죠. 12마리가 넘는 코요테들이 학교를 완벽하게 포위하려는 듯 접근하고 있었습니다. 이전과는 전혀 달랐어요. 코요테들의 몸집도 더 컸고 움직임은 더욱 조직적이었습니다. 특히 우두머리로 보이는 코요테는 이전에 본 적 없는 거대한 체구를 자랑했죠. 날카로운 이빨을 드러내며 마치 이전의 패배를 갚으려는 듯한 기세였어요. 몸집이 큰 세 마리가 정면에서 위협하는 동안 다른 무리는 학교 뒤편으로 돌아가려 했습니다. 더욱 교활해진 전술이었죠. 하지만 백두는 전혀 주저하지 않았어요. 과감히 정면으로 나서며 코요테 우두머리와 대치했습니다. 백두의 눈빛에는 조금의 두려움도 보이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욱 당당한 자세로 맞섰습니다. 한라는 평소보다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 전체 상황을 파악하기 시작했죠. 끊임없이 신호를 보내며 백두와 지리의 움직임을 조율했어요. 마이크 선생님이 아이들을 이끌고 체육관으로 향했습니다. 침착하게 천천히 움직이세요. 선생님의 목소리는 침착했지만 이마에 맺힌 땀방울이 긴장감을 말해주었죠. 창문을 통해 밖의 상황을 지켜보는 아이들의 눈빛이 달라졌어요. 이제는 두려움보다 진돗개들에 대한 신뢰가 더 컸습니다. 지리는 놀라운 침착함을 보여주었어요. 아이들을 체육관으로 안전하게 유도하면서도 동시에 측면에서 접근하는 코요테들을 견제했죠. 한순간도 방심하지 않고 두 가지 임무를 완벽하게 수행하는 모습이 마치 전문 군경 같았습니다. 15분간의 대치 상황. 그것은 마치 한 편의 전술 교본을 보는 듯했어요. 코요테들이 공격 대형을 바꿀 때마다 진돗개 3남매도 즉각 대응했습니다. 한라의 신호에 따라 백두가 정면 압박을 가하면 지리는 재빠르게 측면을 차단했죠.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코요테들의 분산 공격을 막아내는 장면이었어요. 무리 중 일부가 학교 뒤편으로 우회하려 할 때마다 백두의 위압적인 울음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그 소리에 코요테들은 본능적으로 움찔했고 결국 뿔뿔이 흩어지고 말았죠. 코요테들은 점점 지쳐갔어요. 단순한 야생의 본능으로는 진돗개 3남매의 전술적 대응을 당해낼 수 없었던 거죠. 결국 코요테 무리는 다시 한번 물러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교장 선생님은 즉시 긴급회의를 소집했어요. 이제는 분명해졌습니다. 우리 학교의 진정한 수호자는 바로 이 진돗개 3남매입니다. 교장 선생님의 선언에 모든 교직원이 동의했죠. 체육교사인 톰 선생님이 벌떡 일어났어요. 30년 교직 생활 동안 이런 완벽한 경비견은 처음 봤습니다.
우리가 진작 알아보지 못한 게 부끄러울 정도예요. 다른 선생님들도 연이어 진돗개의 능력을 인정했습니다. 진돗개 3남매는 그날 공식적으로 학교의 수호자로 인정받게 되었어요. 단순한 경비견이 아닌 우리 공동체의 진정한 보호자로서 말입니다. 교장 선생님은 특별히 문서를 작성해 이들의 지위를 공식화했죠. 특히 놀라웠던 건 진돗개들의 판단력이었어요. 더 강력한 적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당황하지 않고 더욱 완벽한 팀워크를 보여주었으니까요. 이것이야말로 천년의 세월 동안 한국인들이 진돗개를 지켜온 이유일 것입니다. 우리의 이야기는 곧 주변 지역으로 퍼져나갔어요. 많은 교육자들이 우리 학교를 찾아와 진돗개 삼남매의 활약상을 듣고 싶어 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이제 하나의 전설이 되어가고 있었죠. 한국의 진돗개가 보여준 놀라운 능력은 이제 모두의 입에 오르내렸고, 그들은 우리 학교의 자부심이자 한국의 우수한 문화유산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진돗개 삼남매의 활약은 우리 학교를 넘어 마을 전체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더 이상 야생동물 출몰을 두려워하지 않게 된 것은 물론이었죠. 하지만 그보다 더 큰 변화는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일어났어요. 아이들은 진돗개 삼남매를 통해 협동과 책임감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고학년 아이들은 저학년 아이들을 돌보는 일을 자발적으로 시작했고 서로를 보호하고 배려하는 문화가 자연스럽게 형성됐죠. 마치 진돗개 삼남매가 보여준 팀워크를 그대로 배운 것 같았어요. 특히 6학년 맥스는 1학년들의 등하교를 직접 도왔습니다. 진돗개 삼남매처럼 저도 작은 친구들을 지키고 싶어요. 맥스의 말에서 진정성이 느껴졌죠. 실제로 아이들 사이의 다툼도 눈에 띄게 줄어들었어요. 3학년 사라는 매일 아침 한라가 있는 옥상으로 올라가 인사를 했습니다. 한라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으면 안심이 돼요. 이제 아이들에게 진돗개 삼남매는 단순한 경비견이 아닌 함께 생활하는 소중한 친구가 되었죠. 학부모들의 반응도 놀라웠어요. 처음에는 야생동물 대신 개를 믿어도 되냐며 걱정하던 분들이 이제는 진돗개의 열렬한 지지자가 되었습니다. 우리 아이가 학교에 가는 걸 전혀 걱정하지 않아요. 진돗개 삼남매가 있으니까요. 이런 말씀들을 자주 들을 수 있었죠. 이런 변화를 기념하기 위해 우리 학교는 특별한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진돗개 감사의 날이었죠. 매년 진돗개 삼남매가 처음 코요테를 물리친 날을 기념하여 열리는 행사예요. 아이들은 이날을 손꼽 기다렸습니다. 행사날 아침, 운동장은 축제 분위기로 가득했어요. 아이들이 직접 그린 진돗개 그림들로 벽면이 장식되었고 백두, 한라, 지리의 활약을 담은 영상이 상영되었죠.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4학년 아이들이 준비한 진돗개 이야기 연극이었습니다. 우리는 한국의 진돗개처럼 서로를 지키는 친구가 되자. 연극의 마지막 대사가 아직도 귓가에 생생합니다. 아이들은 진돗개의 정신을 자신들의 언어로 재해석했고 그 의미를 가슴 깊이 새기고 있었어요. 이날 행사에서는 자연과의 공존에 대한 교육도 이루어졌습니다. 야생동물 전문가를 초청해 코요테의 생태에 대해 배웠고 왜 그들이 우리 학교 근처까지 내려오게 되었는지도 이해하게 됐죠. 진돗개 삼남매는 우리에게 자연과 조화롭게 살아가는 방법도 가르쳐준 셈이었어요. 특히 놀라웠던 건 주변 학교들의 반응이었습니다. 많은 학교에서 우리의 진돗개 감사의 날 행사에 참관을 요청해왔어요. 한국의 진돗개가 보여준 지혜로운 해결책이 이제는 하나의 모범 사례가 된 것이죠. 아이들은 이제 자연스럽게 우리의 진돗개라는 표현을 씁니다. 한국의 진돗개가 보여준 용기와 지혜, 충성심은 이제 우리 학교의 자랑이자 정신이 되었어요. 매일 아침 백두가 운동장을 순찰하고 한라가 옥상에서 지켜보며 지리가 아이들 곁을 지키는 모습은 우리 학교의 상징이 되었죠. 교사로서 저는 이런 변화를 지켜보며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한국의 진돗개는 우리에게 단순한 경비견 이상의 것을 가져다 주었어요. 그들은 우리에게 진정한 공동체의 의미를 가르쳐 주었고 서로를 보호하고 배려하는 법을 알려주었으며 자연과 조화롭게 살아가는 지혜를 전해주었습니다. 이제 저는 자신있게 말할 수 있어요. 한국의 진돗개는 세계 최고의 견종이라고요. 그들이 가진 지능과 충성심, 그리고 완벽한 팀워크는 그 어떤 개들도 따라올 수 없을 거예요. 콜로라도의 작은 학교에서 시작된 이 이야기가 한국의 우수한 문화유산을 전 세계에 알리는 작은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가 콜로라도의 작은 학교를 지킨 한국 진돗개 삼남매의 이야기였습니다. 체구는 작지만 놀라운 지능과 용맹함으로 무장한 우리의 진돗개, 이제는 미국 전역에서 가장 인기 있는 견종이 되어가고 있죠. 처음에는 아무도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미국인들이 입을 모아 말합니다. 다른 개는 절대 키우지 않겠다고요. 수천 년간 우리 한민족과 함께해온 진돗개의 우수성이 이제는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한국의 우수성을 알리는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